잭슨빌 재규어스입니다.
음.
잭슨빌 재규어스의 일단 에프에이랑 트레이드부터 넘어가도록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음.
일단 여기서 나의 정말 favorite player 중 한 명이 조 쇼버트. 조 쇼버트는 원래 nickel linebacker로 또 뛸 정도로 발이 굉장히 빠른 선수인데 커버리지 좋고 공이 있는 곳에 항상 있고 태클 top five 안에 들었던 선수들이기도 하고 조 쇼버트 진짜 좋아하는데 텔빈 스미스의 빈자리를 조금이라도
음.
조금이라도 텔빈 스미스 내 생각에 자리 그의 빈자리를 메꿀 수 있는 선수가 아니야. 난 텔빈 스미스 정말 좋아했고 그 정도로 임팩트가 큰 선수였는데 조 쇼버트가 이 같이 비슷한 빠른 발로 조금이라도 그 자리를 메꿔주지 않을까 싶어.
맞아.
그리고 크리스 탐슨과 계약을 했는데 워싱턴에서 정말 꿀 활약을 해주던 receiving back인데 부상이 심해. 근데 부상이 심할 수밖에 없던 이유가 receiving back으로서 매번 필드 위에 뛰어야 될 선수가 아니야.
음.
근데 데리우스 가이스가 부상을 당하고 <laughs> 그, 어 강제 일 선발이 된 거야 얘는.
그치. <laughs> 강제 주전.
그래가지고 되게 아쉬운 느낌이다. 근데 크리스 탐슨이 솔직히 receiving back으로서 좋은 선수인 건 맞는데 부상이 요즘에 계속 그 한 번 꺾인 이후로 그 다음부터 계속 꺾이고 있어가지고 마음이 안타까워.
음.
그냥 진짜 냉정하게 그냥 이 선수의 가치로만 보면은 나는 보낸 건 맞다고 생각하지만 마음이 아픈 선수기도 해.
음. 그치.
한편으로는 진짜.
음.
일단 엔가코의 프랜차이즈 태그 단 거는 뭐 좋은 무브였다 생각하고 어, 어느 정도는 그래도 그 옛날 잭슨빌의 그걸 <laughs> 킵할 필요가 있어. <laughs> 어, 그런데 어, 아무래도 지금 약간 어, 잭슨빌의 모토는 지금 당장 이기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음. 음.
아무래도.
그치.
물론 우리 난 민슈 매직 믿어. 민슈 매직을 믿어. 민슈 매직 믿으나, 믿으나 지금 당장 이길 수 있는 그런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일단 천천히 한, 어, 콜츠나 휴스턴이 아직은 조금 살아있으니까 어, 천천히 이제 어, 꿀 선수들 영입하고 보낼 선수들 보내고 어, 좀 계약 큰 계약 돈 많이 줘야 되는 선수 보내고 이런 느낌의 그 에프에이가 아니었나.
잭슨빌은 지금 길게 봐야 돼. 그래서 뭐 에프에이 같은 경우에서 큰 돈을 쓰기엔 좀 무리가 있고 이제 조금 저평가된 선수들 좀 긁어 모아가지고 나머지 이제 드래프트에 집중한 느낌인데 그런 의미에서 뭐 아이퍼트랑 이제 톰슨 데려온 건 폼이 떨어진 선수들 다시 반등하는 그런 기회를 엿보고 있지 않나 그 생각돼서 뭐 에프에이 측에서는 뭐 크게 막, 어, 주목할 만한 좀 크게 없는 것 같아.
자, 그러면 드래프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잭슨빌 역시 조세 스타일로 <laughs> 드래프트를 했는데 나는 이번 드래프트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
음. 음.
세대 교체에 있어서 특히 일 라운드에 씨제이 핸더슨하고 케일러브 체이선, 특히 나는 케일러브 체이선이 약간 같은 팀에 있는 자시 앨런과 되게 비슷한 느낌을 주는데 키도 크고 얄쌍해가지고 되게 빠른 스피드를 가진 케일러브 체이선 굉장히 드래프트 잘한 것 같고, 근데 나는 특히 이번 드래프트에서 지명된 수비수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 왜냐면은 잭슨빌의 강점은 뭐니 뭐니 해도 그 디펜스인데, 압도적인 스피드의 디펜스인데 이 선수들이 잘해줘야지 그 옛날에 잭슨빌의 느낌을 다시 불러낼 수 있고 그 향기를 뿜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이번 드래프트 선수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중요하다고 봐.
음. 아,
그지? 어, 일단 확실히 역시 잭슨빌의 철학답게 수비 중점으로 드래프트 해준 모습 보여줬고, 어, 픽이 이렇게 보니까 정말 많았네. 정말 많은 선수들 드래프트 했는데, 어, 이 선수들이 이제 민슈와 함께 한 일, 이 년 정도 지내면서 이제 어떻게 어, 발전할지 그게 굉장히 기대가 되고, 또 내가 눈여겨보고 싶, 싶, <clears throat> 싶은 선수 중 한 명이 어, 라비스카 셰널트 주니어.
그러니까.
어, 이, 이 라운드에 픽된 리시버.
오.
내가 <laughs> 이름이 너무 멋있어서 드래프트한 이후로 드래프트한 이후로 내가 어, 필름을 몇 개 보고 비디오도 몇 개 봤는데 어, 민슈에게 굉장히 힘을 실어줄 수 있는 그런 리시버 될 것 같아.
음.
어, 일단, 일단 굉장히 발도 빠른데 어, 잘 잡아. 던져진 공을 굉장히 잘 잡는 그런 느낌의 선수더라고.
음.
그래서 어, 기대가 되고, 어, 일단 이름이 마음에 들잖아. 라비시카 셰널트 주니어.
전체적으로는 이제 수비에 확실히 젊은 피로 히- 수혈을 많이 시켜주면서 이제 세대 교체를 노리겠다. 그 와중에 또 가드너 민슈가 있으니까 무기를 또 쥐어주면서 얘를 한번 진짜 미래를 맡길 수 있는 쿼터백인지 테스트해보자. 약간 그런 의지가 보이는 드래프트가 아닌가. 이제 새 그 세대를 준비하는 입장에서 괜찮은 것도 같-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잭슨빌의 roster offense부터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민슈 매직을 믿는 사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왔어. 우리들의 우리들의 구세주. 잭슨빌의 구세주. <laughs> 어, 이, 이거, 이거 보십시오. 이 코스염 보십시오. 저거. 저거만 봐도 믿음이 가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일단 저 민슈가 아, 난 볼 때마다 잭슨빌 경기를 볼 때마다 너무 플레이가 신, 어, 기대를 되게 하는 플레이야. 약간 어, 막 그냥 스탯이나 경기 결과로 보면 어, 언제나 막 이렇게 막 튀는 활약을 보여주지는 않지만 플레이 스타일부터 아 얘는 좀 크다.
음,
어, 이렇게 기대하게 만든 선수들이 있는데 민슈가 그 정도 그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음,
어, 좀만 발전을 한다면 어, 좀 더 offense에 익숙해진다면 이제 정말 크게 될 수 있는 그릇이 보인다 그런 선수고, 어, 거기에 이제 러닝백 포넷, 아, 유리몸이긴 하지만 <laughs> 정말 뛸 때는 정말 제대로 되는 그 활약을 보여주기도 하고, 거기에 또 리시버가 어, 좀 어린 선수들이 많은데 어, 이 리시버 좀 저평가되고 있는 게 있다고 생각하는 게 차크, 디제이 차크,
음,
음.
어, 그리고 디디 웨스트브룩, 크리스 콘리까지. 이 선수들이 특히 디제이 차크는 민슈와의 호흡이 진짜 찰떡궁합 같다.
음,
약간 타일러 로켓과 러셀 윌슨에 준하는 약간 그 정도의 호흡을 보여준다. 그래서 서로 개개인 간의 실력은 뭐 뭐지 그렇게 높지 않을, 않을지라도 어, 둘이 같이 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굉장하다. 어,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훨씬 민슈가 이끄는 offense 이 년 차인데 이제 기대가 될 것 같아요. 정말.
음, 음. 맞아. 어, 기대가 되죠. 확실히 민슈는 그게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강심장이야. 분명히 이제 드래프트 늦게 되고 그런 언더독 느낌인데 거기서 진짜 깡이 뒤지지 않고 어 그게 있는 있긴 있는 것 같아.
음.
실력이 얼마 발전할지는 이제 봐야 알겠지만 <laughs> 확실히 깡은 있는 것 같아. 어 그리고 오펜스 라인 자체도 뭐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 이제 캠 로빈슨 태클에다가 자완 테일러 태클 양, 양 태클이 일단 드래프트 픽으로 뽑은 애들인데 괜찮은 것 같고 오펜스 라인 자체도 이제 tight end 아이플 추가한 건 이건 뭐 봐야 될 것 같고 사실 포넷이 모르겠어. 난 일관된 모습이 많이 없었잖아. 이제 부상도 당하고 이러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포넷이 좀 더 그 재능에 비해서 많이 못 보여주고 있지 않은가 그동안. 그래서 좀 더 포넷이 분발을 해야 될 것 같아. 뭐 다른 부분은 아까 말했듯이 리시버들이 은근히 꿀 활약을 잘 해줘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나는 민슈 매직을 안 믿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긴 해.
반역자다. <laughs>
<laughs> 이거 솔직히 민슈 하이라이트 들어가거나 민슈 경기 그런 영상들 보면은 거기 민슈 매직 안 믿는 사람 욕 진짜 많이 먹거든? 나는 개인적으로 민슈를 안 믿는 사람 중에 한 명인 게 약간 그냥 솔직히 저 수염 때문이기도 하고 생긴 게 베이커 메이필드랑 비슷해가지고 믿음이 안 가 그냥.
<laughs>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
<laughs> 메이필드랑 비슷해서 믿음이 안 가가지고 그런 느낌을 더 주는 것 같긴 한데 내가 잭슨빌의 지엠이었다면은 난 민슈를 믿지 않았을 것 같아.
그런 망언을?
<laughs>
아니 저 코스형을, 저 코스형을 봐. 저렇게 플로리다에 알맞는 선수가 어딨냐 이 말입니다.
나는 저 코스형을 믿지 않아. 그래서 나는 솔직히 피츠 매직도 믿지 않았어.
아, <laughs> 그렇지.
어,
<laughs> 이게 조세랑 나랑 쿼터백이 진짜 많이 갈리는 것 같아. 조요하는 스타일 그 그게 선수들이.
나는 나는 딱 중립이야. 민슈가 반은 믿고 반은 그냥 의심이 있는 거지.
뭐, 어 그래 그렇다 칩시다.
어.
아, 물론 네, 저런 사람이 내 어릴 때 와서 어, 우리 사탕 줄 테니까 따라올래 이러면 가진 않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인정, 인정합니다.
코스가 있어요.
아무튼 그 그리고 공격의 핵심 뭐니 뭐니 해도 포넷.
음,
포넷이 잘했으면 좋겠어. 정말 내가 좋아하는 유형의 러닝백이거든. 파워백.
음, 맞아.
이건 또 조세랑 또 잘 맞는 부분이 있어서 파워백 스타일 좋아해가지고 <laughs> 내가 말했잖아. 난 민슈 매직을 믿지 않는 사람으로서 런 게임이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포넷이 <laughs> 중요하지 않을까.
자, 그러면은 디펜스 roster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펜스는 그 잭슨빌의 원년 멤버 중 남아있는 선수는 마일스 잭하고 야닉 은가쿠에 두 명뿐인데 여기도 정말 다이어트 많이 했죠.
음. <laughs>
살 확 뺐지, 확 뺐어. 특히 저번 시즌에 제일런 램지 트레이드 가고 에이제이 부에 떠났고 이번에 캠벨도 떠나가지고 많이 아쉬운 디펜스가 됐지.
다이어트.
어떻게 생각해?
아, 근데 그래도 나는 오히려 살이 빠졌기 때문에 어, 앞으로 좀 미래가 또 보인다. 뭔가 이렇게 생각하고 싶은 게 아무래도 그 잭슨빌 멤버들이 무서운 디펜스였지만 이제 좀 어느 정도 전성기를 지나면서 그, 그 계약금이 만만치 않았거든.
그렇지.
어, 그런데 그걸 이번에 한번 청소를 한번 끄, 시원하게 해놓고 어, 이제 새로운 좀 더 젊은 선수들 그리고 이제 좀 비싸지 않은 선수들 특히 이제 드래프트한 조시 앨런이라든지 어, 새로 드래프트 선수들로 이걸 잘 이용해서 어, 한다면 나는 괜찮을 거라 생각해. 뭐, 근데 이 올해 자체는 그래도 아무래도 좀 확실히 살이 많이 빠졌다. 좀 포스가 떨어졌다. 이렇게 평가할 것 같아.
근데 포스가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다시 올라오고 있는 느낌이 드는 부분도 있는 게 일단 D-line 괜찮은 것 같아. 이제 은가쿠에가 이제 이번 년 이후에 이제 이번 년에도 그렇지만 얼마나 팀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거기다 얼마 전에 픽한 테완 브라이언이랑 조시 앨런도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잘 해준다면 괜찮은 선수들이라서 D-line 자체가 위협감이 어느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 거기다 이번에 쿼터백도 이제 핸더슨 새로 뽑았고 하니까 일단 조시 허버트도 데려와가지고 linebacker 지켜주니까 난 은근히 나쁘지 않을 수 있겠다. 그러니까 뭐 몇 년 전에 이제 애들 많이 나갔을 때 비교했을 때는 이제 그때보다 확실히 많이 좋아진 것 같아가지고 어 나는 그래도 젊은 선수들한테 좀 한번 기대를 걸어볼 만할 것 같은데 미래.
음, 나 역시도 뭐 디펜스 라인 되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자시 앨런 되게 잘하고 그 다음에 테이반 브라이언은 욕 많이 먹긴 하는데 왜 뽑았냐 욕 많이 먹긴 하는데 나는 솔직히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선수야. 테이반 브라이언은 개인적으로 그 대학교의 임팩트가 아직 남아있어가지고 나는 되게 좋게 봤던 선수여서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필요 있지 않나 싶고, 그래도 뭐니뭐니의 핵심은 마일스 잭.
음, 음,
나는 마일스 잭이 드래프트 될 때부터 정말 대학교 때부터 좋아했던 선수인데 이번에 포지션 변경을 했단 말이야.
그치.
원래 strong side linebacker, 원래 블로킹을 받아주면서 다른 linebacker들이 태클을 할 수 있게 그런 역할을 했는데 이번에는 마무리 태클러 역할을 수행해야 되는데 마일스 잭이 정말 내 생각에 커리어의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음.
왜냐면은 포지션 변경을 했으니까 이게 그냥 위치만 옮긴다고 사람들이 쉬울 수 있다 생각하는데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난 마일스 잭을 정말 좋아하는 선수로서 특히 사십사 번 번호도 내가 좋아하는 번호 달았어. 마일스 잭 정말 응원하는데 잘했으면 좋겠어.
<laughs> 음.
난 마일스 잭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 그리고 꼭 잭슨빌의 레전드로 남는 것도 좋겠지만 다른 팀으로 가서 얘 슈퍼볼 우승하는 거 난 마일스 잭이 우승하는 거 보고 싶어. 그 정도로 <laughs> 어, 그 정도로 우승, 어, 응원하는 선수야. 뭐 만약에 워싱턴 레드스킨스 같이 와가지고 같이 우승하는 것도 좋은 그림이라고 생각해. 같이 슈퍼볼 우승하는 것도. 아무튼 그 마일스 잭 그 정도로 좋아하는 선수입니다.
가보겠습니다.